안녕하세요. 킴의 여가생활입니다. 어제는요, 신안 퍼플섬 섬에 라이딩을 갔다 왔어요. 새벽에 가느라고 다육이를 하루 못 봤네요. 그래서 지금 아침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얘가 캐시미어 철화입니다. 색상이 예쁘죠? 그 다음에 얘는 마왕입니다. 마왕인데요. 얘가 자리를 거의 1년 다 됐는데 이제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리를 못 잡아갖고 이렇게 꼬지를 꼽아갖고 이렇게 이제 아직도 요 끝에 입장은 힘이 없어요. 근데 이제 중간에 여기 입장은 이제 힘이 있어서 지금 뿌리가 이제 안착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얘는 폴리린제아나. 폴리린제아나가 2년 정도 됐는데 색상이 예쁘고 꽃대가 많이 올라왔죠. 네. 이렇게 많이 다져졌습니다. 네. 그리고 얘는 신동입니다. 신동. 예쁘죠? 그 다음에 얘는 색상이 예쁘죠? 잠깐만요. 루슈카. 이름이 류슈카입니다. 이름이. 네.
그리고 얘는 레티지아입니다. 레티지아. 네. 또 얘는 라일락이고요. 토분인데요. 토분이 물기가 정말 잘 마르는 것 같아요. 근데 잠깐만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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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네, 하엽 하나 뗐습니다. 자구가 하나도 달질 않네요. 근데 색상은 너무 예쁘죠? 그 다음에 얘는 블루엘프. 블루엘프는 지금 구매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요. 이렇게 심어 놓고 아직까지 물은 안 줬습니다. 한 열흘, 그러니까 다음 주에 물을 줄 생각입니다. 다음에 얘는 티피입니다. 티피이고요. 얘는 오로라입니다. 오로라가 많이 새빨갰는데요. 새빨갛다기보다가 좀 쌔 핑크? 근데 지금 이제 중간에 이렇게 초록색이 많이 나온다는 거는 이제 봄이 돼서 성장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. 네. 그 다음에 얘는 이름을 생각이 안 나네. 네. 이게도 자구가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. 여기도 있고, 네, 여기도 있고, 네, 자구가 많이 달리고 있죠. 그 다음에 얘는 인어입니다. 얘는 인어. 인어는 꽃이 피는지 안 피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직까지 꽃을 본 적은 없어요. 근데 여기에 잎장이 세모로 되어 있습니다. 세모로 되어 있고, 네, 통통합니다. 얘는 아르간인데요. 창 아르간. 네, 얘도 자구가 하나, 둘, 셋, 넷, 자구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5, 6, 7, 오, 자구가 7개네요. 네, 너무 예쁘죠? 지금 이게 여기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여기는 밑으로 갔잖아요. 그 뜻은 여기는 다져지고 있고 여기는 요것도 이제 이렇게 다져져 갖고 이렇게 위로 올라가다가 이 자구가 나오는 바람에 이렇게 밑으로 퍼졌습니다. 근데도 예쁘죠? <clears throat> 그리고 얘는 축전입니다. 축전이 제가 구매했을 때는 요 정도? 여기, 여기, 여기. 요 정도, 요 정도, 요 정도. 요랬는데 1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많이 커졌잖아요. 근데 지금도 여기 약간 빨간 라인을 그리고 있고 요게 이제 굉장히 통통한데요. 안에 지금 아가들이 다 들어있어요. 그래서 언젠가 조만간에 얘가 이렇게 갈라지면서 또 아가가 나오면 얘의 최소한 배가 되겠죠. 네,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죠. 빡빡합니다. 네, 얘는 데비 철화입니다. 그리고 얘는 홍미인입니다. 홍미인인데요. 지금 여기 화분이 깨졌잖아요. 이렇게 깨져갖고 이 화분을 버리려 그러다가 여기 그 깔망을 옆으로 이렇게 대갖고 두 포트를 갖다가 합식을 시켰습니다. 이제 다져지겠죠? 네. 근데 이게 여기가 너무 무거워서 이렇게 고개를 숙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지지대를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 이렇게 지지대를 해갖고 이렇게 세워놨습니다. <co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코로나가 걸려서 빨리 낫지를 않네요. 그 다음에 여기 얘는 홍상생술인데요. 제가 홍상생술을 처음에 굉장히 좋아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6개? 6개 정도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얘는 굉장히 예쁜데 요렇게 예쁜데 여기 예쁜 가운데 또 요렇게 자구가 하나, 둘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또 있어요. 와, 3개, 4개 자구에. 저는 원래 이제 2년째 다육생활을 하고 있는데요. 자구가 원래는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특별히 제가 흙을 좋게 쓴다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. 그냥 제 느낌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, 나중에 제가 쓰는 흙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예쁘죠? 홍상생술 색상 예쁘죠? 이제 얘가 이렇게 예쁜 색을 가지고 있다가 여름에 좀 커서 가을에 되면 불이 나겠죠. 지금 보니까 이게 피멍이 들어있네요. 피멍에. 네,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얘는 화이트 그린인데요. 지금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잖아요. 하나, 둘, 전부 다 분지를 하고 있는데, 처음에는 제가 이 화이트 그린이를 그냥 심어만 놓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. 그리고 여름에는 하엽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. 이게 지금 1년 반 정도 됐는데, 그래서 하엽은 무조건 떼야 되는 줄 알고 막 하엽을 막 억지로 떼고 그랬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잘 모를 때죠. 그래갖고 이제 1년 지나고 난 다음에는 하엽을 떼지 않고 또 이제 가을에 떼갖고 뿌리를 다 정리하고 그래갖고 이제 심었는데요. 이게 지금 한 포트가 아니고 한 한 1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게 무름이 와갖고 다 정리를 했어요. 그러니까 한 개 한 개 다 떨어지더라고요. 근데 이게 이제 이거를 못 살릴 것 같더라고요. 그런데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지금 이게 이 화분이 물구멍이 없는 화분이거든요. 여기 이제 구멍이 이게 있는데 요거는 밑으로 뚫려 있는 거고 여기는 구멍이 없어요. 지금 물구멍이 없는 데다 심어 놨는데 다 살았어요. 다 살아갖고 지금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. 아마 가을에 되면 올겨울 지나고 나면 엄청 예쁘겠죠? 진짜 예쁩니다. 그 다음에 얘가 뭘까요? 잠깐만요. 여기 둘게요. 얘는 미인 종류입니다. 미인 종류. 미인 종류인데 신데렐라입니다. 네, 하엽 하나 뗐습니다. 요렇게 말랐을 때 떼는 겁니다. 앞으로 예뻐지겠죠? 그 다음에 저기는 먼디입니다. 이거는 먼디입니다. 먼디. 그 다음에 요거 둘, 하나, 둘, 셋, 넷, 그 다음에 5개 이렇게 있습니다. 제가 얘를 참 좋아한 것 같아요. 근데 얘는 이제 한 포트를 아예 대품을 샀거든요. 이렇게 얘가 대품이었어요. 근데 여기 지금 자른 자국이 많이 있죠. 이렇게 잘라갖고 요렇게 너무 빡빡하게 나와갖고 잘라갖고 여기 다시 본 거는 처음에 샀을 때 거는 여기다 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자른 거를 여기에도 심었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심고, 저기도 심고, 여기도 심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많아졌죠. 네, 그리고 얘는 핑클루비예요.
핑클루비. 핑클루비는 햇볕을 보면 좀 화상을 입죠. 서서히 서서히 길들여야 합니다. <laughs> 근데 저는 조급하고 다른 채널을 보면 핑클루비 색상이 너무 예뻐서 저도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에 햇볕으로 갖다 놨다가 이렇게 화상을 입었습니다. 근데 다행히 이제 햇볕 좀 덜 보이면은 반그늘에 두고 이제 얘들이 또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예쁘죠. 이렇게 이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봄이니까. 그다음에 얘는 아이고 도감마리아입니다. 도감마리아. 도감마리아. 아우 도감마리아 예쁘죠? 도감마리아는 자구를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아이고, 자구가